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낮에 영상을 한번 업로드 했는데 마침 시간이 좀 짬이 나서요. 네, 영상 내일은 왠지 못 올릴 것 같아서 미리 올려볼까 합니다. 감사하게도 구독자분들이 이제 10,000명이 다 돼가세요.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열심히 올리는 건 아니고요. 네, 정말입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명리적으로 소중한 것이라고 하면 이제 정재라고 할 수 있겠죠. 정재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 겁재를 사주 원국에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소중한 것을 많이 잃어보신 분들입니다. 많이 잃어보신 분들. 물론 사주 구성마다 다르기 때문에 사주가 조금 예술적으로 뭔가 샤샤샥 잘 피해가 있다. 그럼 겁재가 있더라도 소중한 것을 많이 잃어보지는 않으셨겠죠. 근데 겁재가 소중한 것을 잃게 하는 이유는 뭔가 하면요, 갑목일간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묘목이 겁재가 되겠죠. 자, 그런데요, 이 묘목 같은 경우는 나무니까 목극토를 한단 말입니다. 그럼 뭐 지지로 편하게 말씀드리면 미토를 목극토를 하겠죠. 그리고 또는 유금이 오면은 유금하고 또 다투겠죠. 그러다 보니까요, 요 겁재가 있게 되면은, 자, 갑목일간 입장에서 미토는 뭔가 하면요, 내가 극하는데 음양이 다르니까 정재가 되겠고요. 그리고 유금은 뭐가 되나 하면요, 나를 극하는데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이 되겠습니다. 자, 결국 이 겁재라는 녀석이 있게 되면요, 정관하고 정재하고 다툴 수밖에 없더란 말입니다. 우리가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가 되겠죠. 또는 뭐 신랑, 부인을 뜻하는 단어이기도 하니까요. 자, 그러면 결국에 겁재가 있다면은 정관하고도 다투고 정재하고도 다투더라는 거죠. 그리고 이 정관과 정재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주 원국에 겁재가 있게 되면요, 결국에는 소중한 것을 자꾸 잃어버린다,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올해는 묘년이니까요, 갑목일간 분들한테는 또 이 묘목이 겁재가 되잖아요. 올해는 이제 갑목일간 분들이 또 그럴 수도 있겠고요. 그렇다고 무조건 그런 게 아니라 이 사주 원국에 겁재가 있는데, 이 겁재가 관성하고 다투고 있거나, 다투고 있다라는 거는 이제 비슷한 가까운 위치에 있다라는 걸 뜻하는 거죠. 이렇게 정관하고 다투고 있거나, 또는 겁재가 정재하고 다투고 있는 분들, 뭐 나란히 있지 않더라도요, 위아래로 있다라거나 뭐 대각선으로 있다라거나 이런 식으로 서로 다투게 되면요, 살아가면서 소중한 것을 참 많이 잃어버린다 라고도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는 겁재만 덩그러니 있는 경우도 있어요. 겁재만 덩그러니 있는 경우, 그러면서 플러스 상관이 없는 경우, 자, 상관은요, 정재를 생해 주거든요. 근데 겁재만 덩그러니 있고 상관도 없고 정재도 없다. 예시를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사주 원국에 겁재만 덩그러니 이렇게 있고요. 상관도 없다. 그리고 정재도 없다. 정재를 생해주는 상관도 없고 그리고 정재도 역시 없다라고 가정하게 되면요. 운에서 정재 운이 들어올 때마다 이 정재는 튕겨나가겠죠. 네. 또는 운에서 정관 운이 들어올 때마다 이 정관은 또 튕겨나가겠습니다. 자, 이게 뜻하는 건 뭔가 하면요. 내가 소중히 여기는 무언가를 가졌는데 이 운이 들어오니까 오히려 튕겨서 나가더라는 거죠. 소중한 것을 계속 잃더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겁재와 정재가 함께 있거나 비슷한 위치에, 또는 겁재와 정관이 비슷한 위치에 있거나, 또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겁재가 이렇게 강한데 재성이나 뭐 재성을 생조해주는 기운이 아예 없다. 그러면 그런 뭐 살아오면서 무수히 많은 내가 소중히 여기던 것들을 잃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들을 부딪힐 수밖에 없겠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요. 뭐 갑목일간 입장에서 해수가 있다라는 거는요, 해묘미의 생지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에 이 해묘미의 생지라는 거는 묘목의 운이 들어왔을 때 대단히 강하게 키워준다라는 거고요. 또 병화일간 입장에서 인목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요, 인오술이니까 오화가 겁재가 되겠죠. 그러면 결국에 또 겉으로는 겁재가 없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운에 따라서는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무토일간도 인목이 있으면 똑같아지겠고요. 또는 왜냐면 무토일간 입장에서 요 오화는 겁재는 아니지만 양인살이라고 부르는 거니까요. 무토일간 입장에서 요 오화는 정인이 되겠죠. 자, 그리고 경금일간 입장에서는 사화가 있게 되면은 결국엔 사유축의 생지다 보니까 유금이 또 겁재가 되겠고요. 그리고 임수일간 입장에서는 신금이 있다면 신자진의 신이니까 요 자수, 요 겁재가 대단히 강해지겠죠. 제가 왜 이 삼합의 생지를 나열을 했냐면요, 이 생지라는 거는 갑작스럽게 없던 것을 나타나게 해주거든요. 그럼 우리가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더라도 갑작스럽게 잃어버리게 되면은, 그리고 생지니까 이 힘이 대단히 강하겠죠. 이 왕지를 밀어주는 힘이. 그러면은 거기에서 오는 상실감, 그 허탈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명리 공부를 하면서 기본적으로 이유가 없는 것은 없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그 모든 것이 단순히 재수가 없음이 아니라 이유가 있다라는 관점으로 명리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요, 이 겁재가 내 인생에 있어서 소중한 것을 자꾸만 앗아가잖아요. 정재든 정관이든. 그러면 과연 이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는 보기 위해서 안 좋은 점만 볼 것이 아니라 겁재가 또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장점은요, 정말 이거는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죠. 많은 이들과 인연을 맺게 해준다는 겁니다. 맺게 해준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가설을 세워볼 수가 있죠. 내 인생에 있어서 소중한 것들을 자꾸만 앗아간다. 소중한 것들을 자꾸만 앗아간다. 그런데 한편으로 많은 이들과 인연을 맺게 해준다라는 것은요, 계속 새로 고침을 하라는 뜻이 아니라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의 사이즈를 또는 반경을 조금 넓히라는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근데 말이 쉽죠. 똑같이 사람으로 태어났는데 소중한 것의 반경을 뭐 신도 아닌데 똑같은 인간으로서 어떻게 넓힐 수가 있겠습니까? 소중한 거는 누구한테도 소중한 것이니까요. 그거는 저도 역시 해당되는 이야기고요. 뭐 제 명식 같은 경우에도 겁재는 발달이 돼 있지만 정재를 생해주는 상관도 없고요. 네, 그냥 뭐랄까요? 아예 정재 자체가 없죠. 네. 그리고 저도 역시 이 정관하고 겁재가 서로 다투고 있는 형태고요. 그렇다면은 살아오면서 정말 무수히 많은 것들을 잃어왔다는 뜻인데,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처럼 결국에는 이러한 기운은 많은 이들과 인연을 맺게 해주기 때문에 내가 나의 소중한 것의 반경을 그냥 나의 것, 나만의 것에서 우리 모두의 것으로 넓혔을 때 어쩌면 이 겁재의 참 의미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역시 소중한 것을 잃고 보내는 마음은 편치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 저도 역시 사람이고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갖고 싶은 거 하나쯤은 있고요. 어릴 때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것 하나도 가질 수가 없나? 정말 많이 했던 생각 중에 하나예요. 아마 겁재가 있으신 분들 이 생각 정말 많이 하셨을 거예요. 특히 겁재가 있는데 정재나 정관하고 다투고 있는 분들, 이것 하나도 나는 가질 수가 없는가? 이 생각을 저도 살면서 무수히 많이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이것 하나인데 내가 남들처럼 10개를 원한 것도 아니고 이것 단 하나를 원한 건데 이거조차도 가질 수가 없나? 라는 생각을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해왔다라는 거죠. 때로는 자책하기도 하고, 때로는 스스로를 비하하기도 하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리고 앞으로 살면서도 문득문득 저도 사람이니까 이런 생각을 하겠죠. 하지만 앞서 제가 설명드린 이유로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의 반경을 넓힐 때, 여기는 것의 반경을 넓힐 때, 비로소 그 소중한 것을 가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는 궤변처럼 들리실 수 있으세요. 그런데요, 이 명리라는 게 그렇습니다. 밤이 어두우면은 태양이 뜨는 것처럼요. 어찌 보면 내가 가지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게 소중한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끝까지 곁에 있는 것이, 거꾸로 끝까지 곁에 있는 것이 바로 소중한 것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내가 갖고 싶은 것, 그래서 갖게 된 것만 소중하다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죠. 그런데 내가 소중한 것의 반경을 넓히고 또 사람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는 세상을 위해서 조금 더 열심히 살고 한마음으로 순리대로 차근차근히 스텝을 밟아 나간다면 어쩌면 끝까지 곁에 있는 것이 눈에 보임으로써 그것이 소중한 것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겁재 혹은 양인살 혹은 양인살이 있는데 그 양인살이 서로 상충하는 또는 격각을 이루고 있는 분들은 제가 지금 이렇게 드리는 말씀이 아마 공감이 많이 되실 거세요. 그리고 이제 수하고 화가 부딪히는 형국의 명식이신 분들은 더더군다나 아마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어떤 이야기인지 잘 공감하시리라 믿습니다. 근데 저는 문득 그런 생각이 듭니다. 소중한 것을 잃었다고 슬퍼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의미를 찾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끝까지 내 곁에 있어주는 것이 무엇인지 그걸 알게 될 때, 그때 비로소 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얻겠구나. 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겁재가 발달되신 분들, 네, 겁재가 발달되신 분들, 그리고 겁재와 정재, 그리고 정관이 다투시는 분들, 또는 수와 화가 계속 충돌해서 우울감이 있는 분들, 또는 네, 한 요 정도만 <laughs> 말씀드릴게요. 네, 이게 뭐 좋은 거라고요. 네, 아니 나쁜 건 아닙니다. 네, 나쁜 건 아닌데요. 요 정도만 말씀드리고요. 이런 분들께서는요, 내가 잃어버린 소중한 것은 그대로 의미 있게 간직하시고 마음 아프지만 또 새롭게 찾아오는 그 소중한 것을 위해 하루하루 스스로를 아끼며 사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 말씀드린 것처럼 언젠가 거의 끝 지점에 다다랐을 때 그때 내 곁에 있는 그 무엇, 그게 사람이 되었든 나의 일상이 되었던 나의 업적이 되었던 그것이 내 인생에서 결국 가장 소중한 것이 될지도 모르겠구나 라는 생각을 저와 함께 해주신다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자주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연락 주신 대로 답장을 보내드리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제가 그 몸이 하나다 보니까 조금 속도가 많이 더딥니다. 더더군다나 요 며칠간은 몸이 너무나 좀 좋지 않은 상태였다 보니까 평소보다 답장을 이렇게 많이 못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부지런히 네, 어제부터 막 답장 열심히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담 문의 주신 분들, 그리고 여러 가지 질문 주셨던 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요, 제가 답장 빠르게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